헤드업 디스플레이 또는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등 고객님들께서는 이 옵션들을 많이 선택하시는데 트림별 기본 품목에서 옵션 또는 사이드 스텝 등 용품을 선택하셨을 경우에 최대 삼십만 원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. 이 프로모션에서도 아쉬운 부분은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테크노 트림은 제외가 됩니다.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할인에 해당되신다면 그래도 삼백구십만 원 할인까지 왔습니다. 그 밖에도 재구매 할인 이십만 원부터 십오 일 이상 된 전시차 이십만 원, 하이 마일리지 오십에서 팔십여만 원, 정부에서 시행하는 노후차 세금 혜택 등 조건이 맞아서 속속들이 혜택을 찾아드리면 오백만 원 이상도 할인이 가능합니다. 저 이창호 팀장이 꼼꼼하게 할인 혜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월 할부 금융 조건은 고객님들의 신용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최저금리 삼 점 삼 퍼센트부터 기간은 팔십사 개월 이상도 가능하니 저 이창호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행복한 오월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 이창호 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